야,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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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저기 있어 여기 있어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야, 딱대 딱대 딱대. 야, 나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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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야, 잠깐. 야, 이걸로 가린 다음에. 응, 나 이거 맞아도 나 맞아도 갈 거야. 어.
네온 쳐돌았냐.
네온 쳐돌았냐. 기다려봐, 기다려봐 형. 나 시켜줘 시켜줘.
어? 야.
오케이, 설했어.
야, 레이나! 넣을게!
아, 미친놈.
야, 레이나.
야, 소혜야, 이거 뭐요? 나 오리진 밴드 살까 이거?
아니야, 오리진 사지 마. 맛없어.
알겠어. 아니야, 소혜야, 걱정하지 마.
오케이.
야! 나이스!
미친놈.
병신 새끼.
아니야, 이거 같아. 미안.
어?
아, 내 심장.
아니, 안
물어내.
아, 나 밴달이다. 어. 야, 세이지 좀.
뭐야? 다 나왔어? 야, 임마! 나이스. 형, 이거 장막 치고 들어가 볼래? 내 램프에 그거 사줄게. 어?
이거 무슨 장막입니까, 이건?
<laughs> 이거는 그 제가 어, 뭐야, 뭐야?
어, 뭐야, 이거? 우리 브림스톤 궁 범위를 못 봤어, 대원 장막 때문에.
<laughs> 아니, 개웃기네.
꺼지, 꺼지지 않겠다, 이거.
뭐야, 이거? 아니, 혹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
트위치
Triple kill.
어, 언니 뭐야, 밴드 왜, 뭐야?
야, 나 같으면 알지. 근데
뭐야, 저거 색깔이 심지어 움직여?
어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어?
아, 진짜요?
어.
뭔가 안, 안 나가.
쭈키야, 쭈키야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진짜 저지 미친놈이다, 너.
적군이
어쩌이? 아, 아직 안에 스카이 있다. 들어가자, 이거.
운반자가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저리 비켜! 하나 처치.
국이 국이 필요하면
나 A 갈게. 다 왔냐? 근데 힐 해줄 수 있는 정도까지는 아니고. 내가 죄인 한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합니다, 여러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인성 문제 있는 거야?
탈출! 고작 그게 다야? 별거 없.